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유지를 해주신 저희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회원분들 대상으로 선공개 영상 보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신 분들 미리 시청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 올려드린 인스타그램 스토리 내용은요, 제가 여의나루 한강공원 잠깐 바람 쐬러 갔었는데 벚꽃도 많이 피고 봄바람 기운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이런 여유도 한 번쯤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계좌 보고 가시죠. 장기 계좌 240%, 중기 계좌 235%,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18% 손실 중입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306%고 원달러 환율 1351원 다시 50원대로 올라온 모습이고 WTI 유가 86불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3대 지수 보시죠. 3대 지수가 오랜만에 1% 이상 1.5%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빨간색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어떻죠? 테슬라는 혼자 1.62% 반등 상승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청개구리 같은 종목인데요. 특히나 반도체 부분들 보시면 엔비디아가 3.44% 하락, 브로드컴, AMD, 퀄컴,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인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반도체 섹터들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구글도 보시면 유로화를 통해서 주가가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았다가 장마감 때쯤 급격한 하락을 보여준 상황이었습니다. 공포 탐욕도 보시더라도 어제는 탐욕 구간 64점이었는데 지금 내추럴 구간, 중립 구간이죠. 49점으로 좀 반전의 분위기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1년 전에 50점이었습니다. 오늘의 뉴스 한번 보실게요. 테슬라가 혼자 상승 마감했었던 이유 한번 보시죠. 하루 전 기사부터 보실게요. 캐시우드가 테슬라 주가 2000달러까지 간다라는 강세론적인 주장을 내놓게 되면서 테슬라가 인도에 30억 달러 정도의 투자 전기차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뉴스를 통해서 인도 시장에도 진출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 3 하이랜드가 국내에 출시가 되면서 차량 가격은 5,199만 원으로 보조금까지 받게 된다면 좀 더 저렴해질 것 같고요. 일론 머스크 오픈 AI 개발자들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AI 엔지니어의 급여를 인상한다고 합니다. AI에 대한 중점적인 포인트를 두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테슬라가 인도의 공장 기가팩토리를 세우려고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테슬라 올해도 인도의 수출용 자동차를 독일에서 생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간단한 내용 보시면 올해 말부터 인도 수출을 위한 독일 공장에서 오른쪽 운전석 자동차 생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긍정적인 내용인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중국 시장을 넘어서 인도 시장까지 점유율을 늘리려는 긍정적인 의도 보여진다. 주가에도 큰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4월 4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상은 213K로 좀 낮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예상보다 실제값은 그 높게 나오게 되었어요. 즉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직장을 잃은 사람들의 건수가 가장 높게 나왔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고용이 둔화되고 있다는 사실로 시장은 초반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주간 실업수당 신규 신청이 9,000명이 늘어서 22만 1만 명으로 예상치 상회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2월 무역 적자가 증가하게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되고 있고 금리 인하의 명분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다라는 시장 참여자들의 해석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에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는데 장 마감 때쯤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타냐후 이란 보복 위험에 우리가 해칠 것이라는 경고를 통해서 한 번 더 전쟁에 대한 확장이 일어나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분위기와 이란과 이스라엘 긴장 고조 속에서 브렌트유는 90달러대 상승을 하게 된 모습이었고 WTI 유가 선물도 보시더라도 86달러대 반등을 보여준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란 보복에 다급해진 미국은요, 시장에도 마지막 큰 하락이 있었다, 그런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하루 전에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 둔화가 좀 더 필요한 명분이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금리 인하에 대한 신중론을 지켜왔고요. 하지만 애틀란타 연은 총재 올해 4분기에 한번 금리 인하 하겠다라는 언급과 카시카리 연은 총재는 연준 올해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라는 매파적인 분위기가 나오게 되면서 시장에 한 번 더 하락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금일 경제 발표 일정은요, 지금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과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 같고, 시장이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어지려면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이 감소를 해야 되고 비농업 고용지수가 하회를 해야 되고 실업률이 높아져야만 오늘 시장이 긍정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라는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보실게요. 오늘의 뉴스 내용처럼 그 영향이 주가에도 반영이 되었습니다. S&P 500 일봉 차트도 보시더라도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추세선이 이탈하게 되었고요. 5일평선과 21평선 이탈을 하게 되면서 그 다음 51평선 앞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도 보시더라도 전고점 근처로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면서 추세가 이탈이 되고 이평선 이탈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51편 앞에 지금 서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죠. 23년도 3월부터 7월까지의 이 추세 흐름을 보시고 이탈하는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포인트다. 만약에 이탈하고 좀 흔들린 모습 있으면 어느 정도 조정의 폭이 길 것인지 짧은 것인지가 우리가 중심으로 봐야 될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음봉이 길이 나오고 어느 정도 이탈된 상황이면서 조정의 폭이 한 길게 나올 것인지 이런 식으로 짧게 나오고 다시 반등을 줄 것인가가 우리가 중심적으로 볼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한번 보실게요.
테슬라 이번에 대량 거래 매도세가 좀 있었다. 오랜만에 많은 매도세가 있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매도 추이 보시더라도 공매도 추이는 그렇게 높지 않았다. 4월 3일 11% 하락한 모습에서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으면서 상승에 대한 여력도 남겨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분봉 차트 보시더라도 장 시작하고 이게 뭐지? 하면서 173 돌파, 174 돌파, 175 돌파, 장중에 무려 176까지 갔었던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에 어떤 분위기 나왔죠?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고조화가 펼쳐지게 되었고요. 금리 인하 이제 없다. 올해 금리 인하 안 할 수도 있다. 라는 매파적인 발언을 통해서 전체 지수가 음봉이 나오게 되면서 테슬라도 그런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170달러 그 부분은 지켜주었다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으면서 장 초반에 이러한 급등세 있었다는 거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봉 또한 보시면 지금 추세선 하단 첫 번째 닿았고요. 하락 추세선 하단 두 번째 닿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지지라인 이 세 번째 닿은 모습에서 주가는 긍정적으로 반등 보여준 상황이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에서 저항받고 떨어지는 저항 추세 돌파를 하고 그 위에 안착된 모습에서 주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5일평선과 21평선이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지만 그래도 거래량까지 막대하게 들어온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상승 의지는 보여줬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테슬라 TSLT 프로젝트를 3월 달부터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어요. 집중적으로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자, 보시면 제가 3월 6일부터 매매를 했는데 3월 7일 174달러부터 3월 15일까지 162달러까지 이 네모 박스 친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거의 1,000만 원 정도 매수를 한 상황이고, 최근에 4월 2일날 164달러의 상황 대응을 통해서 한 번 더 매수 진행을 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평단가를 낮췄고 가격 수량을 모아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 부분에서 새로운 계좌에서 매매하신 분들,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역시 테슬라 다른 종목 다 갈 때 혼자 떨어지다가 다른 종목 다 떨어질 때 혼자 이렇게 반등세 보여주고 있는 이런 청개구리 같은 모습, 테슬라만의 매력적인 특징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 저항 추세 지지받고 갈 것인지, 아니면 이평선 맞고 윗꼬리가 달렸으니 한 번 더 저항 테스트를 받고 하락할 것인가가 중요한 내용 같지만, 그래도 양봉이 3일 연속 상승 마감했다는 점에서 저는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먼트는 특이사항이 없고요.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거나 매도를 하거나 특별한 모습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테슬라를 매도한 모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누가 테슬라를 초반에 이렇게 올렸을까? 그리고 마지막에 누가 매도를 했을까? 개인이 이렇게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기관이 어느 정도 매도세가 있었다, 그리고 매도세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캐시우드 거의 2주 동안에 90만 주 가까이 테슬라를 매수를 하게 되었고요. 지금 어느 정도 수익 전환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한번 보시면 1등이 엔비디아, 2등이 TMF 오랜만에 들어온 상황이네요. 3등이 마이크로소프트로 엔비디아 저가 매수세 조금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TMF 같은 경우는 10년물 채권금리가 너무 많이 올랐기에 추가적인 저가 매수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테슬라는 5등으로 마무리한 상황입니다. 다시 빠르게 한번 보실게요. 3대 지수 오랜만에 1.5% 이상 하락을 해주었고, 역시나 청개구리 같은 테슬라 혼자 반등세 있었다. 현재 공포탐욕지수 중립 구간인 49점 내추럴 구간이다. 테슬라 인도에 30억 달러 투자 전기차 공장 추진을 하고 있고, 독일 공장에서 인도용 수출용을 자동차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시장이 하락한 이유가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의 고조화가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올해 금리 인하 없을 수 있다. 카시카리의 매파적인 언급을 통해서 주가가 좀 흔들린 모습 있었고요. 금일 경제일 발표 일정 보시면 실업률, 비농업 고용지수, 평균시당 임금지수 발표 예정이고요. S&P 500, 나스닥 종합지수 추세가 깨지고 음봉이 길게 나오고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테슬라 1분봉 장중에 175 돌파, 176 근처 갔다가 이러한 영향들 때문에 주가가 빠진 모습. 그래도 일봉상 보시더라도 양봉이 3일 연속 상승하게 되면서 테슬라의 반전 분위기가 연출이 되지 않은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청개구리 같은 모습입니다. 아크인베스트먼트 4월 4일 매매는 특이사항이 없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테슬라 일봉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62달러 다시 터치를 했을 때 이 구간에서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 뒤로 매물이 없기 때문에 150달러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은 자리였기 때문에 정말 위험스럽고 아무나 매수할 수 없었던 자리였다라고 판단이 들고, 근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셔서 가격과 수량을 모아가신 분들께서, 그리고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테슬라가 혼자만 반전 추세가 있을 수 있다라는 조심스러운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175달러가 저항 매물이 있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 위로도 매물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서 반등하면 현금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분할 매도로 리스크 관리 차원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니다 나는 현금이 아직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상황 속에서 관망과 홀딩으로 여유롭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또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추가 하락 나온다면 150달러대 또 물량 담아가시면서 분할 매수 원칙 세워서 대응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테슬라 비중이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보다 적기 때문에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쏙슬이나 불주나 삼슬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비중이 있고 장기 물량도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투자에 참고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100% 확신이다라고 해서 몰빵 매수 하시기보다 분할 매수로 여유롭게 원칙 세워서 대응하시는 것이 테슬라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CNBC, CNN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